수년간 복용해온 그 약, 항상 일상생활의 일부였던 그 약은 이제 다음과 같이 분류될 수 있습니다. 유해 물질 공항에서. 그리고 이것은 소문이나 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전 세계 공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두바이까지, 시드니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승객들이 끌려가 구금되고 어떤 경우에는 체포됩니다. 마약 밀수 때문이 아닙니다. 무기를 소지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자신의 무기를 소지한 것 때문에. 처방약. 매년 수백 명의 여행객이 자국에서는 완전히 합법적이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통제 또는 금지 약물로 간주되는 약물 때문에 세관에서 제지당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같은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공항에 도착하면 지치지만 여행에 대한 설렘이 가득합니다. 여권을 제출하고 가방을 스캐너에 올려놓는데 갑자기 직원이 얼굴을 찌푸립니다. 누군가를 부릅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모든 사람 앞에서 기내 반입 수화물이 수색을 받습니다. 안에는요, 십 년, 어쩌면 이십 년 동안 복용해온 약 한 병이 있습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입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약입니다. 하지만 당국에서는 방금 통제된 마약 그들의 나라로 지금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전 세계적으로 세관과 공항보안기관은 약물 검사를 조용히 강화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 세계적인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첫째, 국제 마약 밀매 증가 처방약으로 위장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반도핑 및 마약법 의료용 물질을 오락용 약물과 그룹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 관광의 증가, 여행자들이 장기간 체류를 위해 대량의 약물을 해외로 운반하는 상황. 팬데믹 이후 당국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라벨이 없는 약, 밀봉되지 않은 알약, 처방전이 명확하지 않은 물질을 가지고 국경을 넘는 여행자들이 그 어느 때보다 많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공항들이 대응했습니다. 공항들은 더욱 엄격한 검사, 스캐닝 및 검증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규칙 중 다수는 이천이십사 년 말과 이천이십오 년 초, 그리고 그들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일 위. 혈압 및 심장 약물. 가장 흔한 약물 중 하나인 혈압 및 심장 질환 치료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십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베타 차단제, 에이씨이 억제, 칼슘 채널 차단제, 항응고제 등 이러한 약물들을 매일 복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심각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 중 상당수가 금지된 도핑 약물이나 규제 약물과 화학적으로 유사하다는 이유로 기내 반입 금지 품목으로 지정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일본, 싱가포르와 같은 국가에서는 처방전 없이 베타 차단제를 소지하는 것조차 심각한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목적지에서는 이제 도착 전 복용 약물 신고서를 요구하는데, 이는 여행객이 비행기 탑승 전에 복용 약물 목록을 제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와파린, 헤파린, 심지어 니트로글리세린, 정제와 같은 약물은 화학적 반응성 때문에 세관 당국의 심의를 받았으며, 오피오이드 유도체를 함유한 특정 고용량 심장약은 현재 여러 국가에서 마약성 복합제로 분류됩니다. 안전을 위해 여행객은 항상 의사의 처방전을 소지해야 합니다. 일반 명명확하게 인쇄된 명어 의료증명서, 그리고 이상적으로는 최근 건강 기록 치료 중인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라벨에 적힌 작은 차이 하나가 순조로운 일상여행과 세관에서 여섯 시간 동안 신문을 받는 것의 차이를 쉽게 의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수면 및 불안 치료제. 여기서부터 상황은 정말 심각해집니다. 벤조디아제핀, 엑사낙스, 에이티반 및 마리움과 같은 약물과 이와 유사한 비벤조디아제핀 계열 약물 졸피뎀 그리고 조피클론, 현재 엄격한 세계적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지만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약물들은 가장 많이 불법 거래되는 처방약. 세상에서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공식적인 의사 처방 없이 이러한 물질을 운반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형사 고발. 그 사이에 일본 그리고 싱가포르 극소량이라도 의학적으로 타당성이 입증되어야 하며 반입 전에 종종 문서화가 요구됩니다. 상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미국, 이러한 약물의 외국 버전을 가져오는 여행자들은 그것을 가지고 갈 위험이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또는 디이에이에 의해 압수된 국경에서 심지어 멜라토닌, 많은 사람들이 무해하다고 생각하는 보충제는 다음과 같이 분류됩니다. 조절 호르몬. 일부 국가에서는 다음을 포함합니다. 영국, 호주 및 스칸디나비아 일부 지역. 매년 수천 명의 여행자들이 무해한 수면 보조제나 보충제를 휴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금되거나 신문을 받다 세관 당국이 분류하는 것을 가져오기 위해 승인되지 않았거나 제한된 약물. 세 번째, 당뇨병 약물과 인슐린. 당뇨병을 앓고 있는 여행객은 공항 및 세관 규정과 관련해 고유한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인슐린 일반적으로 국제여행에는 허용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적절하게 신고하고 보관함. 많은 항공사와 공항 보안 당국에서 요구합니다.
냉장 검증 특정, 인슐린 유형 및 액세서리, 예 주사기, 바늘, 인슐린 펜 종종 별도로 신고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국가에서는 뉴질랜드, 영국, 캐나다, 신고되지 않은 날카로운 물건이나 인슐린 주사기는 다음과 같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위험 또는 보안 문제로 인해 지연이나 압수가 발생합니다. 경구 당뇨병 약물과 같은 메트포르민 또는 설폰일우레아, 특히 휴대할 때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량 또는 라벨이 없는 수량. 약국 라벨이 없는 벌크 포장은 세관원에게 의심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황금률은 간단하지만 필수적입니다. 인슐린 및 기타 당뇨병 약물은 항상 원래 포장 상태로 여행하십시오. 와 함께 의사의 진단서, 귀하의 상태, 복용량, 치료 계획을 명확하게 설명하십시오. 이는 현지 규정을 준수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여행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오해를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 정신과 및 정신건강 약물. 이것들은 그중 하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게 관리되는 약물, 항우울제, 기분 안정제 및 항정신병제 등 리튬, 플루옥세틴, 리스페리돈. 많은 지역에서 이러한 약물은 법적으로 다음과 같이 분류됩니다. 정신활성 물질, 즉 마약과 동일한 조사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다음과 같은 국가에서는 일본, 인도네시아, 아랍에미리트. 이러한 약물에 대한 규정은 매우 엄격하며 때로는 여행 전에 사전정부 승인이나 수입 허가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스칸디나비아 국가들 여행자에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전 승인, 그들을 데려오기 위해 미국, 일부 외국산 항우울제는 수입 전면 금지. 더욱 우려되는 것은 에이디에이치디 약물과 같은 리탈린 메틸페니데이트 그리고 애더럴 암페타민염 고려됩니다. A급 마약. 여러 국가에서 여행자들이 다음과 같은 수많은 사례를 겪었습니다. 구금되거나 신문을 받다 자녀에게 처방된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적절한 서류 없이 소지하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여행자는 항상 원래 약국에 표시된 용기에 담긴 정신과 약물, 그리고 가지고 다니다 정신과 의사의 치료 요약서의 인쇄본 또는 디지털 사본. 이 서류는 해외에서 간단한 보안 검사와 잠재적으로 심각한 법적 상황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 진통제 및 항암제 혼란이 정말로 커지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진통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번째 생각 없이 지역 약국에서 구매하는 종류는 한 국가에서는 완벽하게 합법적일 수 있으며 완전히 금지됨 다른 곳에서 가져가다 코데인 예를 들어 기침 시럽과 진통제에 흔히 사용되는 경미한 오피오이드입니다.
캐나다 그리고 영국, 아직 불법적인 한해 일본, 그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싱가포르. 그 다음에는 트라마돌 만성 통증이나 관절염 치료에 자주 사용되는 처방 진통제입니다. 세계 여러 지역에서 표준 약물로 여겨지지만 금지되거나 엄격히 제한됨 안에 이집트, 인도, 그리고 여러 아프리카 국가들 남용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일상적인 진통제조차도 이부프로펜 그리고 디클로페낙 휴대하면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대량 또는 라벨이 없는 blister pack 당국에서는 상업적 의도나 밀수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여행자들은 다음과 같은 상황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구금 또는 압수, 그냥 그들이 짐을 싸서 혼합 진통제 처방전 없이도 매일 약을 정리할 수 있는 약통에 넣어두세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항상 진통제를 휴대하는 것입니다. 원래 포장과 함께 처방전 증명서 또는 구입 해외에서 심각한 법적 문제로 빠르게 확대될 수 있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여섯 번째, 호르몬 및 갑상선. 약물 호르몬. 치료 갑상선 약물부터 호르몬 대체 요법까지 다양한 치료법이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증가하는 글로벌 감시. 다음과 같은 약물 레보티록신, 메티마졸, 그리고 프로필티오우라실, 일반적으로 갑상선 질환에 처방됨, 다음과 같이 분류됩니다. 호르몬 조절제, 그리고 많은 국가에서 이러한 물질은 다음과 같은 수준의 주의를 기울여 검사됩니다. 스테로이드 또는 성능 향상 약물. 당신이 사용하는 경우 에스트로겐 또는 테스토스테론 젤, 패치 또는 주사, 그것은 중요합니다. 세관에 신고하다. 합법적인 의학적 이유로 처방된 경우에도 이러한 치료법은 종종 도핑 방지법에 따라 표시됨. 사실 다음과 같은 국가에 입국하는 여행자는 미국, 프랑스, 독일 호르몬 요법이 효과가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실험실 검증을 위해 압수되거나 지연됨. 때로는 몇 주 동안 필수 약물을 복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핵심은 간단하지만 중요합니다. 항상 다음을 가지고 여행하세요. 의사의 진단서. 그것은 명확하게 말한다. 치료 목적, 복용량, 그리고 치료 기간이 문서는 귀하의 호르몬 기반 약물이 합법적인 의료 치료법으로 인정받고 금지된 성능 향상제로 오인되지 않도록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숫자 칠. 골다공증 및 뼈 치료 골다공증 치료제와 같은 알렌드로네이트 그리고 리세드로네이트 안 고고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공항 보안 검사를 시작하다 그들의 때문에 화학적 반응성 조성.
어떤 경우에는 이러한 약물이 실험실 화학물질로 오인됨으로 인해 지연 및 추가 검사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려면 다음이 필수적입니다. 원래 포장 상태로 보관하세요. 와 함께 완성 제조업체, 라벨 및 약국에서 발급한 처방전 약물을 명확하게 식별합니다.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해 주사형 골다공증 치료 좋다 데노수맙 책임이 한 단계 더 추가됩니다. 이러한 약물은 통제된 온도에서 유지됨 그리고 보안 또는 세관 검문소에서 신고됨 냉장 보관을 위해. 그렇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압수 또는 부패 치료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labeling, 문서화, 그리고 온도 요건 준수는 해외여행 중 오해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숫자 팔. 약초 및 전통의약품. 그중 하나 가장 큰 숨겨진 위험. 오늘날 여행자들에게는 허브 및 전통 보충제. 다음과 같은 제품 인삼, 동충하초, 그리고 심지어 녹차 추출물 캡슐이 있었다 깃발을 세우거나 압수하다. 여러 국가에서 인해 오염 우려, 잘못된 labeling 또는 검증되지 않은 성분. 한 국가에서는 완벽하게 합법적인 일부 허브는 다음과 같이 취급될 수 있습니다. 통제 물질 다른 곳에서 예를 들어 에페드라, 아코나이트, 그리고 마황 금지되어 있습니다. 마약 또는 반도핑법 많은 부분에서 유럽과 아시아 자극성이나 독성이 엄격한 규제를 받는 경우입니다. 겉보기에 무해한 천연 제품조차도 봉랍 또는 로얄 젤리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항에서는 히드로 영국 또는 창이 싱가포르 이 항목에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 표시 또는 의료용 사용 증명. 규정을 준수하고 압수를 피하려면 항상 영어 성분 목록을 인쇄하세요. 소지하고 있는 약초나 전통 의약품에 대한 정보를 기재하십시오. 가능하면 분석 인증서 또는 제조업체 승인 인정받은 보건당국이 이러한 추가 단계는 제품의 진위성을 입증하고 안전 허가를 보장하며 간단한 보충 서류가 심각한 세관 문제로 발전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숫자 구. 보충제와 비타민. 놀랍게도 들릴 수도 있지만 비타민과 영양 보충제 지금은 점점 더 강화되는 세계적 감시 속에서 많은 유럽연합 국가들 고용량 제형 비타민 디, 칼슘 또는 철일반 의약품 영양소로 취급되지 않고 규제 의약품, 처방전 증빙 서류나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한편 다음과 같은 지역에서는 중동 그리고 호주, 공항 당국은 자주 단백질 파우더, 아미노산 블렌드, 지방 연소 보충제를 압수하세요. 잠재적인 연결로 인해 도핑 또는 승인되지 않은 각성제 성분. 온라인이나 본국에서 합법적으로 구매한 제품이라도 화학 성분이 현재 안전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해외 수입 제한을 위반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문제를 피하려면 항상 목적지에 공식 세관 또는 보건부 웹사이트를 확인하세요. 어떤 보충제든 심지어 종합 비타민처럼 간단한 제품이라도 여행 전에 미리 준비하세요. 각 국가의 구체적인 한도 및 표시, 요건을 이해하면 값비싼 벌금, 압수 또는 세관에서 장시간 신문을 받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행 전에 해야 할 일, 만약 당신이 여행하는 경우 모든 종류의 약물, 심지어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라도 국경을 넘을 때 안전을 유지하고 규정을 준수하려면 간단하면서도 필수적인 몇 가지 단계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항상 영어로 된 처방전과 의사의 진단서를 휴대하세요. 명확하게 명시 진단, 복용량 및 치료 기간일을 통해 세관 직원은 귀하의 약물이 합법적인 의료용이라는 증거를 즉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약품을 원래 포장 상태로 보관하세요. 눈에 잘 띄는 약국 또는 제조업체 라벨이 있는 경우, 표시가 없는 용기, 알약 정리함 또는 비닐봉지에 알약을 섞어 넣지 마십시오. 그럴 경우 의심스럽거나 승인되지 않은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 목적지를 미리 조사하세요. 각 국가마다 고유한 목록이 있습니다. 금지 또는 제한된 약물, 공식에서 사용 가능, 세관 또는 보건부 웹사이트. 짐을 싸기 전에 이 목록을 확인하면 도착했을 때 심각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공항의 모든 의료품을 신고하세요. 알약, 주사기, 액상의약품 등이 포함됩니다. 자발적으로 신고하면 거의 항상 문제가 예방됩니다. 반면 신고 내용을 숨기면 문제가 심각해져 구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최근 의료 기록이나 검사 결과를 가지고 다닙니다. 와 같은 혈액검사, 이씨지 보고서 또는 치료 요약 이러한 서류는 귀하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처방전이 의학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예방 조치를 준수하면 국제법을 준수할 뿐만 아니라 여행 내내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습니다. 그 규칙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단 오 년 전만 해도 여행 시 전혀 안전했던 약물이 이제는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금, 심지어 체포. 특정 국가에서는 오늘날 공항은 더 이상 무기나 폭발물만 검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안 시스템은 이제 알약 분석, 액체 스캐닝, 화학 성분 테스트 바로 문 앞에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동안 세계 어딘가에서 여행자가 공항 보안 검색대에서 잡혔습니다.
불법적인 일이 아니라 그들은 이십 년 동안 매일 처방약을 복용했습니다. 이는 한때 일상이었던 것이 이제 심각한 위험 신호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냉정하게 상기시켜줍니다. 따라서 다시 비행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약을 확인하세요. 목적지의 수입 및 약물 규정을 조사하세요. 그리고 여행 준비 완료. 오늘날의 세상에서는 당신이 모르는 것은 당신의 짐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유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정보를 얻고 안전을 유지하세요. 알림 구독하기. 그러면 다음 비행기 탑승 전에 이런 중요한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